임주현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시월 이십일일 천사백이십오 조회 이백사십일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제공 오씨엔 드라마 블랙에서 송승헌과 김태우의 미스터리가 밝혀진다. 이십일일 오후 방송될 케이블 채널 오씨엔 주말 드라마 블랙 극본 최란 연출 김홍선 고재현 제작 아이유일미디어에서는 인질극에 휘말려 사망 선고를 받았으나 저승사자 블랙이 그의 몸을 빌리며 되살아난 형사 한무광 송승헌 분의 이야기가 풀린다. 앞서 몸은 그대로지만 영혼은 블랙인 무광은 예전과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주변인을 당황시켰고 집으로 돌아온 그의 앞에 또 다른 무광이 나타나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다. 이어 검은 옷을 입은 무광의 얼굴이 다른 남자 김태우 분로 바뀌며 그의 정체 또한 궁금증을 더했다. 짧은 등장만으로 강렬한 활약을 예고한 김태우의 정체는 바로 오리지널 블랙, 저승사자 계에서 일 잘하기로 소문난 엘리트 블랙이 무광의 몸을 빌린 것. 이에 무광은 비위가 약해 사건 현장에서 구역질을 하던 순둥이 형사에서 피해자의 시신만 보고도 사건을 파악하는 까칠한 능력자 형사가 될 수 있었다. 하지만 인간 세계를 백 퍼센트 다 알지 못하는 저승사자이기에 맨몸에 검은색 바바리 코트만 걸친 채 멀쩡한 얼굴과 달리 허둥대는